어, 새로운 세상이다! 의심해, 의심해. 가짜야. 믿지마! 계속 의심해. 한 번 더 의심해. 가시! 구멍! 어! 벽! 점프! 어, 뭐 폭탄! 뭐. 자, 오늘도 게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얘네 많은 분들의 멘탈을 박살냈던 게임의 두 번째 스테이지 나왔다고 해서 오늘 들고 와봤는데, 오늘 레벨 데빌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바로 가봅시다. 으아! 오케이, 시작이구나. 오케이, 이제 알았어. 이제, 이제 시작인 거야. 무빙 쳐, 무빙 쳐, 어, 차, 무빙 쳐야 돼. 이것도 막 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파악했어, 파악했어. 제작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돼요. 그래서 시작부터 진짜 천천히 마치 오케이, 알았어. 그냥 뛰어. 으아! 천천히 가면 돼지는겨 그냥. 뻔하다면 뻔한겨. 저 구멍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어! 됐다. 자, 이런 것도 이제 갑자기 얘가 어 기름 와! 아니 저기요. 알았어. 음, 알았어. 자, 이제 땅 꺼진다. 오! 오! 그렇지, 내가 그럴 줄 알았지. 절대 가만히 있지 마. 절대 가만히 있지 마. 계속 움직여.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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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 제작자의 그 의도를, 아, 오케이. 먹으면 죽는다는 뜻이에요, 이제는. 다음은 온몸이 박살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까! 오, <laughs> 얘기했지. 끝까지 의심하라고. 오, 한 번으로 안 멈춘다 했지, 내가. 오, 그냥 가면 돼. 까! 어쩔 때는 용기가 좀 필요하다. 뭐 이런 거? 싹 넘으면 되죠. 쫄지 마. 그냥 달려. 우후! 아호! 우후! 미안해요! 미안해! 사람이. 자, 이제 저 가운데 누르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다, 이제. 반대로 가네요. 그럼 저기 있는 걸 눌러야겠죠? 버튼을 싹 누르면 문이 열리지만 반대로 못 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를 눌러야 되는데 어디 꺼져 막. 이러면 이제 정신 나가는 거야, 사람이. 어? 어, 새로운 세상이다! 의심해, 의심해. 가짜야. 믿지 마! 계속 의심해. 한 번 더 의심해. 가시! 구멍! 어! 벽! 점프! 어, 뭐 폭탄! 뭐. 아, 이제 끝났다고? 파트 투 가봅시다. 자, 이제 파트 투입니다, 여러분들. 의심해. 끝! 끄! 까! 짜! 별거 없죠. 기믹을 파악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나한테 이제 직접 시키죠. 예. 다시 밀고 가라는 거겠죠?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포기하라는 거지 뭐. 오케이, 그냥 빨리 가면 되는 거야. 우리 거지 같은 게임이 이제 퍼즐도 시도하네요. 욕심내서 다 밀으면 어떻게 된다? 너, 너 이렇게 가는, 가는 거야. 어, 욕심내면, 욕심내면 끝이야. 밀었다 싶으면 그냥 가. 너 끝까지 안 하지. 너 끝까지 지금 머리 안 굴리지. 너 그러면 너 데빌 데빌의 사람인지 못 아는 거 아니야. <gasps> 새끼야! 밀지 말고 타! 그렇지. 끝까지 의심해. 끝까지 의심해. 벽 온다. 안 오네. 자, 여기 땅 없어진다. 알면 왜 죽는 거야, 앵보야. 알면 피해야지, 임마. 점프를 하니까 사라졌어. 이건 생각을 못 했는데. 그냥 가. 끝까지 의심하라고! 언제 어느 순간 뭐가 살아있지 네가 어떻게 아는데? 네가 어떻게 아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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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그래. 어, 처음부터 이렇게 곱게 보내줄 리가 없지. 미친 게임이. 어? 시간 내로 가야 된다고? 아니 이런 데서 피지컬을 요하는 게 이제 말이야? 아니 여기 아 진짜 오타 저야 다 하고 싶어! 자, 네가 너무 마음을 급하게 먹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어, 한 번, 두 번. 여기서 어떻게 오른쪽으로 가. 여기선 더 이상 너를 방해할 자가 없어. 계속 달려. 그렇지. 이지한데? 뭐 없는데? 어, 뭐 이지한데? 아 너무 쉽잖아. 그 쉬운 거는 이제 유튜브에서 아! 야 이제는 열도 안 받아. 그냥 그러려니 해서 어 이제는 열도 안 받아요. 방금 좀 열받았어. 어 방금 살짝 살짝 열받았어. 어 바, 이거 이번 거 좀 많이 열받았어. 새끼들 진짜 이씨 장난하나. 좋았어. 끝까지 의심해. 가시! 벽! 땅 꺼지고 폭탄 떨어지고 아니야? 맞잖아! 그래. 어, 그래. 니들이 그렇지 뭐. 으. 좋아요. 어 헷갈려. 아니 끝까지 의심해! 끝까지 의심해! 너 이 세상 진짜 잔인해! 맞잖아! 너 지금 그 누구도 함부로 믿지 마. 진짜 사회는 땅 무너지면 끝나지 않아. 빨아먹으려는 사람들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 그래. 그렇지. 음.
하, 악랄하다, 악랄해. 악랄하다, 악랄해. 그렇지. 마지막 끝까지 뭐가 있어. 절대 절대 점프해. 절대 속아나지 마. 속아, 속아 넘어가지 마. 너 지금 몇 번 남기는 거야. 그렇지. 와, 진짜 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아니 몇 번 낚아먹는 거야 인간이. 나도 기분 나빠요 이러면. 에? 어? 저기요. 아니 속여먹는 것도 one day two day지 이거. 이렇게 매번 속여먹으면 내가 뭐 기분 좋겠어요? 에? 잘 생각해봐요. 아이 잘 생각해보라니까 씨. 그렇지. 왜 두 번 바뀌는 거지? 싸가지 없이? 왜 거기에 또 있는 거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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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없었잖아 저기 아까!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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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아, 룰에서 어긋났잖아 너 지금. 어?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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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우리 이 박자에 움직이로 한 게 아니었잖아. 너 음내였으면 너 진짜 죽었어. 너 진짜 위플래시 너 나한테 빰따고 맞았어. 알아? 오케이. 자, 마지막! 온갖 기믹이 다 섞여 있을 것이다. 나를 엿먹이기 위한 모든 기믹들이 여기 다 나와 있을 것이다. 와, 진짜 악마 같은 인간들. 와, 그지 같은 새끼들 그냥. 자, 공 떨어지면 가고 흔. 아니 점프 눌렀으면은 점프가 눌린 대로 해야 되는데. 음, 그래 차라리 기다리자. 아니 근데 여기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개헬이에요. 자, 저, 저, 저 두 개가 내 기억상 저거 맞거든요? 어? 어! 나이스! 으아! 하나! 이 거지 같은 거 저거 어떻게 해? 어떻게 맞추자고! 미친 게임아! 저 새끼 저 뭘 꾸, 저뭘 꾸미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예! 와! 드디어! 야호! 야호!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레벨 데빌 투까지 한번 달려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재밌는 영상, 재밌는 게임으로 만나뵙도록 하면서 이제 다음에 안녕!
근데 가지무침 갈게요 이번. 북엇국 대. <laughs>
야, 그냥 똥이라 박아놨네.
야, 너무 심하다.
반찬으로 민초가 나오나?
아니, 근데 똥은 너무 심하지 않나? 아니, 민초 그래도 되게 역사 깊은 디저트인데.
아, 저는 근데 굳이 민초가 나오는 건 좀.
아,
아, 난 민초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아, 먹을 순 있어요.
예.
굳이.